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어 예배하도록 해주겠다던 약속을 번번이 어길까요? 그것은 현실의 이익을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장정만 오십만이 넘는 노예를 부리다가 한순간 놓아버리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 이익에 눈이 멀어 계속해서 재앙을 얻어맞아도 도무지 돌이킬 생각을 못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안 지킵니다. 어려울 때는 급하니까 약속해놓고 막상 시행해야 할 때가 되면 손해보기 싫어서 애써 무시해 버립니다. 예를 들어 사업이 어려울 때 서원하고는 흥해지면 하나님과 약속한 헌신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현실의 이익도 잃어버리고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번번이 어기는 습관은 바로에게 속한 일이며 사단에게 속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언약을 행하는 자에게 인자를 베푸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신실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